네, 쇼비즈 엑스트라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슈퍼주니어 강인입니다. 저는 슈퍼주니어요. 네, 오늘 이렇게 여러분들하고 만나 뵙게 돼서 너무 반갑고요. 그리고 오늘 여러분들이 또 궁금해하시는 점, 또 알고 싶으신 점 정말 성심성의껏 열심히 솔직하게 이야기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오늘 저와 함께하는 시간 기대 많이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굉장히 허무했었어요. 첫 방을 하고 내려왔을 때 너무 허무했어요. 그 3분이 조금 넘는 시간을 무대에서 노래를 하는데 우리가 준비해온 시간은 더 길었었잖아요. 근데 짧은 시간 안에 그 준비해왔던 것들을 보여드리려고 하니까 아쉬움이 일단 너무 많이 남았고요. 그리고 더 하고 싶다, 아, 한 번만 더 시켜주지 이런 생각도 많이 들고, 첫 방송을 또 생방송을 하다 보니까 너무 긴장이 돼 있다가 내려오니까 몸이 너무 아팠어요. 막 긴장돼 있다가 긴장이 풀리니까 몸이 나른하고 피곤하고 힘들더라고요. 네, 전 살이 좀 쪘죠. <laughs> 그리고 일단은 좀 그때는 아무것도 모르고 무작정 했었는데 지금은 뭔지 알고 하고, 그리고 했을 때 그 성취감이 그때보다도 더 큰 것 같아요. 이제는 보람을 느끼고, 그때는 내 자신을 알리기에 너무 급급했었는데 지금은 내 자신을 알리기보다는 잘하고 싶다는 생각이 많이 들어요. 일단은 슈퍼주니어라는 팀 안에 내가 일원으로서 도움이 되지 못할 망정 해는 되지 말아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 책임감이 좀 많이 들기도 하고요. 그리고 꿈이 조금씩 더 커져가는 것 같아요. 네. 저 슈퍼주니어가 짧은 시간에 너무 많은 걸 경험한 것 같아요. 진짜 정상에도 올라가 봤고, 또 최고의 대우도 받아봤고, 그리고 데뷔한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너무 좋은 기회들을 얻게 돼서 영화도 찍어보고 DJ도 하고 있고 각종 음악 프로그램 MC도 하고 버라이어티 MC도 하고 너무 좋은데, 활동을 많이 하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저의 진심을 못 알아주시고 그냥 저희 삐에로나 꼭두각시처럼 생각해 주실 때 가슴이 진짜 아프죠. 왜냐면 저희는 그분들한테 이제 웃음을 드리고 즐거움을 드리고 그런 사람들이잖아요, 연예인이. 근데 그걸 몰라주실 때 진짜 가슴이 아프죠. 네, 눈물도 나기도 하고, 난 너무 좋은데 나만 좋은가? 이런 <laughs> 생각이 들어서 속상할 때가 좀 있어요. 네. 가장 행복했던 순간은 사실 요즘에는 바빠서 그럴 수 있는 기회가 많지가 않아요. 근데 물론 콘서트도 그렇고 데뷔 첫날도 그렇고 너무 다 기쁘지만 멤버들이 다 같이 모여서 뭐 연습을 하거나 뭘 하더라도 같이 모여서 그냥 웃고 있을 때가 제일 좋아요. 진짜로. 방송을 굳이 하지 않더라도 다 같이 모여서 웃고 떠들고 놀고 서로 다 기분 좋아져 있을 때, 13명 모두가 기분 좋아져 있을 때가 가장 기분이 좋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그리고 밖에 나갔을 때 이제 개인 활동할 때 다른 연예인분들이 이제 슈퍼주니어 멤버들 칭찬해 주실 때 그때 기분이 굉장히 좋아요. 강인이라고 하면 진짜 많은 사람들이 그냥 힘 센 사람, 그냥 강한 사람이라고만 알고 계신데 이름 이렇게 뜻을 해석을 풀이를 해보자면 그 강자는 여러분들이 흔히 알고 계신 그 강자가 맞고요. 그리고 인자는 사람 인자가 아니고 어질 인자예요. 그래서 뭐 강하지만 좀 베풀 수 있고 어질다라는 좀 뜻을 갖고 있어서 사람이 좀 이름 따라가잖아요. 근데 아직까지 제가 사람이 덜 돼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laughs> 이름 따라 100% 다 가고 있진 않지만 나중에 그렇게 강인 진짜 어진 사람이 되지 않을까. 사실 이제 11월 6일 첫 방한 날도 그렇고 10월 6일도 그렇고 12월 6일도 앨범이 처음 나온 날이라서 그런데 6월 25일 날은 저희가 처음으로 1등을 한 날이고 저는 근데 1월 17일이 제일 특별해요. 제가 태어난 생일이거든요. 그날 진짜 제가 얼마나 사랑을 받고 있는지 항상 느끼지만 그날은 유난히 더 제가 팬분들한테 많은 분들한테 사랑을 받고 있다고 더 크게 느끼고 있기 때문에 약간 좀 개인적이고 이기적이지만 전 제 생일이 <laughs> 1년 중에 가장 특별한 날입니다. 네. 콘서트는 진짜 제가 느낀 건데 양손이 만나는 것 같아요. 양손이 이렇게 부딪혀야지 소리가 나듯이 슈퍼주니어라는 손과 슈퍼주니어의 음악을 사랑해주시고 슈퍼주니어를 사랑해주시는 또 다른 손이 만나서 그 공연장에서 같이 이렇게 맞닥뜨리면서 소리를 내고 놀고 기뻐하고 손잡고 그 손으로 마이크를 잡고 그 손으로 손을 흔들어주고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비록 내가 노래는 못하고 너무 어려운 노래지만 이 노래로 그냥 다 같이 한번 놀아보자 라고 해서 했는데 정말 노래는 실패를 했는데 <laughs> 그 의도는 좀 성공을 한 것 같아요. <laughs> 같이 재밌게. 콘서트 못 보셨죠?
아니요, 봤어요.
보셨어요?
네.
근데 진짜 제가 이제 인이어를 빼고서 소리를 들었는데 모든 관객들이 진짜 저희 어머니 아버지까지도 룩셈부르크를 외쳐주시는데 진짜 저는 그곳이 잠실이 아니고 룩셈부르크인 줄 알았어요. <laughs> 저 룩셈부르크 아르헨티나 뭐 홍보대사 같은 거 하나 잘 주셔야 될 것 같아요.
사실 슈퍼주니어가 가수라는 이미지보다도 더 큰 게 이렇게 엔터테이너라는 이미지가 커요. 근데 사실 그게 사실이거든요. 근데 제가 좀 아쉬운 점은 가수로서의 모습을 더 많이 보여드리고 싶은데, 사실 요새는 가수가 노래만 잘한다고 성공할 수 있는 시대는 아닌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그렇다 보니까 좀 아쉬웠었는데 콘서트를 기회를 삼아서 너무 가수로서 좋은 모습 보여드린 것 같아서 기분이 굉장히 좋고요. 또 하고 싶죠. <laughs> 더 큰 데서. 팬의 정의를 내려봐라. 슈퍼주니어 팬 아니라도 또 다른 팬들, 정말 정말 그 연예인을 사랑해주는 팬들에 대해서 정의를 내려봐라라고 질문을 받아서 제 주변에 저보다 한참 오랫동안 활동을 하신 가수 선배님이 말씀하시기 전에 제가 얘기를 했어요. 진짜 잘못한 게 있으면은 질책도 해주고 잘한 게 있으면 박수도 쳐주고 해야 되는 게 팬이라고 제가 얘기를 했더니 그 옆에 계신 다른 그 원로 가수 선배님들이 아니라고 하시더라고요. 팬은 진짜 내가 좋아하고 내가 좋아하는 음악을 하는 사람들한테 무조건 박수를 쳐주고 무조건 절대적인 사랑을 주는 거라고 하시더라고요. 연예인이라는 이유만으로 이유 없이 욕을 먹을 때가 있대요. 근데 나를 사랑해주는 사람들마저 나를 욕하게 되면 진짜 그건 연예인으로서 숨쉬고 있지 않는 거라고 얘기하시더라고요. 근데 저희 슈퍼주니어 팬분들이 그러세요. 진짜 잘못을 하고 혼날 행동을 하고 실수를 하더라도 박수 쳐주시고 항상 편 들어주시고 같은 편이라는 얘기 있잖아요. 네. 같은 편이라는 얘기가 이제 슈퍼주니어 팬 엘프하고 저희 멤버들과 사이가 같은 편이 아닐까. <laughs> 네. 네, 쇼비즈 엑스트라 시청자 여러분, 지금까지 어떠셨습니까? <laughs> 어떻게 솔직히 한다고 말씀을 드리긴 했는데 뭐 은연중에 제가 거짓말을 했을지도 모르고요. 근데 사실 그래요. 저희 슈퍼주니어 또 그리고 저 강인이 2008년 한 해도 열심히 뛸 테니까요. 제가 뛰는 거를 뒤에서 이렇게 지켜보지 마시고요. 저희 앞에서 제가 뛸 때 좀 당겨주는 그런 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열심히 하겠고요. 항상 건강하시고요. 좋은 일들 가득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어둠 속에서 내 손을 잡아줘서 아무 말 없이 지켜봐줘서.